추석, 에스비에스가 전부를 걸었다. 목포 왕자 박지현의 경제 파워가 방송계를 뒤흔든 이유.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 각 방송사들은 그야말로 사활을 건 황금 라인업 전쟁을 벌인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추석, 에스비에스는 단호하게 한 카드를 꺼내들었다. 바로 가수 박지현, 박지현이다. 호남의 아들, 목포의 왕자, 그리고 트로트의 차세대 주역, 이 모든 수식어가 따라붙는 박지현이 SBS 추석 특집의 전면 무대를 책임지게 된 것이다. 방송사 내부에서는 에스비에스가 박지현 카드에 올인했다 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들린다. 흥미로운 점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그를 둘러싼 경제적 파급력이다. 업계에서는 박지현을 두고 트로트계의 economic power player라고 부른다. 실제로 그의 출연 이후 협찬 광고 단가가 두 배 가까이 치솟았으며 추석 프로그램을 앞둔 사전조사 데이터에서 박지현 효과는 이찬원을 두 배로 압도했다는 충격적인 수치가 공개됐다. 업계 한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광고주가 원하는 건 확실한 알오아이, 투자 대비 효과입니다. 이번 추석, 에스비에스가 박지현을 택한 이유는 데이터가 이미 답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이찬원 대비 이백라는 표현은 과장이 아닙니다. 무대 리허설 직후 기자들과 만난 박지현은 담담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추석은 가족이 모이는 날이지만 동시에 가수에겐 시험대 같은 날이기도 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을 무대로 보답하는 게 제 책임입니다. 그의 표정은 긴장과 설렘이 교차했지만 그 이면에는 무대에 인생을 건 사내의 결기가 서려 있었다. 공식 팬클럽 엔도르핀은 이미 추석 특집 방영에 맞춰 전국 동시 시청 이벤트를 준비 중이다. 응원봉, 맞춤 티셔츠, 그리고 지역별 시청 인증 프로젝트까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올 추석, 우리 집 차례상보다 중요한 건 박지현 무대라는 농담 섞인 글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목포 지역에서는 추석 특집을 앞두고 대형 전광판 광고와 무료거리 응원전까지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지역 경제와 공동체가 함께 호흡하는 박지현 현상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에스비에스가 전부를 건 이유는 명확하다. 시청률, 화제성, 광고 수익, 그 모든 지표에서 박지현은 확실한 카드이자 승부수이기 때문이다. 한 방송평론가는 이렇게 진단했다. 지금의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자산입니다. 방송국 입장에서 그를 잡는 건 시청률 전쟁에서 승리를 의미하죠.
추석 특집은 단순한 예능 무대가 아니라 한국 방송사의 경제 지도 위에 새로운 지형을 그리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이 열어젖힐 SBS 추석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가 가진 감동과 경제적 영향력이 결합한 거대한 실험이며 동시에 방송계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다. 목포의 왕자가 아닌 이제는 추석의 주인공으로 불릴 박지현. 그의 무대가 추석 연휴 동안 안방극장을 어떻게 뒤흔들지 이미 대중의 시선은 온통 그에게 쏠려있다. SBS 추석 올인, 박지현을 위한 무대 뒤편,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불안과 경쟁 구도까지. SBS 제작진은 이번 추석 특집을 준비하며 박지현을 위한 맞춤 전략을 세웠다. 일반적인 리허설보다 두 배 이상 길게 시간을 배정했고 음향 조명 무대 동선까지 모두 박지현 전용으로 조율했다. 심지어 의상팀과 헤어 메이크업팀도 마치 연말 가요대제전급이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의 특급 인력 라인업으로 꾸려졌다. 제작진 한 관계자는 귀띔했다. 이번 추석 특집의 성패는 곧 박지현의 무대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를 위해 SBS가 가진 모든 자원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SBS의 박지현 카드가 공개되자마자 타 방송사들의 긴장감이 급격히 고조됐다는 점이다. 케이비에스는 전통의 강자라는 자존심에 금이 갔고 엠비씨는 급히 라인업을 재정비하며 대항마를 찾는데 안간힘을 쓰고 있다. 추석은 방송사 입장에서 연간 최대 수익과 이미지 제고의 무대입니다. 그런데 SBS가 박지현 올인 전략을 꺼낸 순간 케이비에스와 엠비씨는 곧장 방송 삼, 사 구도의 균열을 체감할 수밖에 없었죠. 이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이 아니라 존재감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등장은 단순한 가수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는 이미 팬덤 엔도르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으며 지역 경제와 협찬 산업까지 뒤흔드는 경제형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이번 추석 무대는 그를 목포의 왕자에서 추석의 제왕으로 격상시키는 순간이 될 전망이다.